미, 솔. 이게 C 코드인 건 아시죠?
예.
강냉이 먹지 말고 대답해. <laughs>
그래.
그러면 요 C 코드는 어디서 나왔냐? 그러면 설명을 도, 레, 미, 파, 솔, 라, 시, 도. 우리 이거 C major scale이라고 하는데 남무열님이 아시는 거 다장조라고. 그러니까 우리 이제 다장조라고 하지 말고 C major scale로 말하는 거죠. 일 도, 삼 도, 오 도를 가지고 와서 코드를 만드는데, 그래서 여기 여기를 빼가지고 삼화음을 쌓아서 이제 코드를 만들어서 야가 C 코드가 된 거거든요.
예.
근데 자꾸 헷갈리는 거, minor, minor 코드를 만들 때는 무조건 삼 도에, 삼 도에 플랫만, 삼 도를 반음만 시키면 마이너 코드가 돼요. 요건 그냥 이제, 이제는 외워야 돼요.
예.
네. 그래서 요 코드 그대로에다가 도미솔에다가 삼 도에만 플랫 시키면 마이너가 돼요. 이해되셨죠? 요게 없으면 major 코드, 요게 없으면 C 코드, 따로 메이저라고 아, 생략하는 거예요. 그냥 너무 당연한 거라서.
예.
네, 요게 붙으면 요걸 안 쓰고 소문자로 마이너 이렇게 쓰면 이제 마이너 코드가 돼요. 예, 이, 이해하셨죠?
예.
그럼 이제 하나 응용을 해보는 거예요. <clears throat> D major scale. D major scale 뭐가 어떻게 붙죠? 조표가 서로 들리니까 수신호로 이렇게
샵 두 개.
수신호로 <laughs> 샵 두 개, 샵 두 개 붙고 으뜸음이
예.
예. 이거는 생각할 것도 없어요. D니까 으뜸음이 이런 거고 C니까 으뜸음이 도. 그냥 이렇게 바로 아시면 돼요. 아니 G major scale이다. 그러면 으뜸음이 G니까 아 그거를 아직 그거라서 C, D, E, F, G 이게 빨리 생각이 안 나셔서 그런 거죠. 예, 예. 이거 이제 외우셔야 되는데. 그러면 D, 미, 파, 솔, 라, 시, 도. 여기에서 D major 코드 뭐 뭐죠?
레, 레, 파, 라,
예, 요거 레에다가 그 다음에 삼 도.
파,
예. 우리 코드 쓸 때는 앞에 조표를 붙이고 쓰는 게 아니라서 샵을 말을 해줘야 돼요.
예.
여기 스케일을 쓸 때는 앞에 조표를 붙이고 이렇게 나열을 하기 때문에 괜찮은데 코드만 쓸 때는 조표를 안 쓰거든요. 그러면 파, 여기는 샵이 있기 때문에 파라고 했지만 파 샵, 그 다음에 라, 요게 major D major 코드인데 그러면 D minor 코드를 만들면 아까 어떻게 한다고 했죠? 마이너 코드 만들 때는
사, 삼음을 발음, 다음, 예.
그렇죠. 예. 그러면 다 그려놓고 일단 그려놓고 삼음을 샵 된 거를 반음 내리면
제자리.
그렇죠. 제자리를 굳이 안 써도 돼요. 아무것도 원래 아무것도 있는 거라서 요렇게 하면 D minor 코드가 돼요.
아, 예, 예, 예,
아까 실장하고 이거 이야기하셨어요.
예. 실장님하고 했는 거는, 그러니까 같은 이야기는 샵 왜 붙는지,
여기에는 예.
예. 그걸 갑자기 생각 안 나가지고,
예, 그럼 이제 스케일을 놓고 그려놓고 생각을 하시면 돼요.
예,
여기 스케일에 원래가 붙으니까 원래 스케일 음에서 갖고 오는 게 코드인데 이걸 그려놓으면 아, 여기 원래 붙으니까 메이저 코드에는 샵이 붙는 거고 이렇게 생각하시면 돼요. 이해되셨죠? 이제 마이너랑 메이저 코드의 차이가.
예, 예,
그러면 이제 seven 코드를 하면 되는데 C major seven 코드는 이 스케일에서 그대로 칠음만 갖고 오면 돼요. 여기다가 그대로 칠음 스케일 그대로.
예.
예.
그, 방금 저 C major seven 저 중간에 대문자 M 없애도 같은 뜻이죠, 그러면? 예, 예.
요게 만약에 없다 그러면 C seven 코드가 되거든요.
다릅니까?
달라요. 이 메이저란 말은 메이저 스케일에 있는 일곱 번째 음을 말하는 거거든요. 메이저 스케일에 있는 그대로 있는 거에 일곱 번째 음을 말하는 거고,
예,
요 메이저자가 없고 그냥 seven이면 칠음에다가 플랫을 붙여줘야 되는 법칙이 있어요.
예, 예.
우리 약속, 전 세계적인 약속이에요.
말.
Seven인데?
어, 일단 요거 하고. 그러면 도, 미, 솔, 시 일단 그려놓고 seven이다.
예, 예,
Major seven 아니고 seven이다 그러면 칠음에다가 플랫을 붙여줘야 되는 음악인들의 약속이에요.
예.
그리고 또 뭐?
Minor seven?
Minor seven, C minor seven. 야도 메이저가 없고 minor seven이다. 그러면 일단 도, 미, 솔, 시를 그려놓고 한 개씩 보는 거예요. C minor. Minor면
삼음의 플랫.
삼음의 플랫. Seven인데 major가 없다.
매직 없으면 칠음의 플랫이고,
플랫. 요런 코드가 있거든요. 자, C minor major seven.
그런 것도 있어?
네. 요렇게 붙었다. 그러면 또 한 개씩 따져보는 거예요. 도, 미, 솔, 시. 자, seven까지 그렸다. C minor.
예.
Minor면 삼음의 플랫.
삼음의 플랫.
Major seven. 너무 놀라지 마시고. 메이저에 있는 seven을 그대로 갖고 와라 이 말이거든요. 그러면 메이저에, major scale에 있는 거 중에 seven은 그대로.
예, 그대로.
그럼 여기 세, 플랫을 안 붙여도 돼요. 칠음에다가.
그런 것도 있네. 왜 처음 보지?
음.
낯설어서.
요거는 제가 처음 말씀드리는 거거든요.
아,
음.
아, 매직. 아.
그 칠 앞에 <clears throat> 대문자 M이 없으면 무조건 seven 붙이시면 돼요. 플랫을.
예,
예. 그럼 여기다가 해보면 되죠. D minor seven. 일단 D로 시작하니까 여기다가 삼 도씩 seven까지 쌓고 D minor면 음이 어떻게 되죠?
예, 예.
그럼 이거 어떻게 되냐고?
예, D minor 코드면
장문이.
삼음에 샵을 붙여야 되는데, 다, 다운해야 되니까 제자리 가면 되고.
떼, 떼줬잖아요. 예. 그럼 요렇게가 그대로가 되겠죠.
예, 예, 예,
오음 그대로 오고. 그럼 seven이다. Seven인데 대문자 M이 없어요, 지금.
예, 예.
그렇죠. 그냥 minor seven이니까. 그러면 칠음에다가
네.
아, 플랫 붙여야 되네.
예. 그러니까 이 메이저라는 거는 대문자가 없으면 무조건 플랫 붙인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아,
예. 그럼 도에다가 이 도도 원래 D 스케일에서는 도 자리에 샵이 붙었었잖아요.
예, 예,
붙었었잖아요.
예.
근데 플랫을 붙이면
똑같네.
네, 아무것도 안 붙어도 되잖아요. 그럼 D minor seven 코드는 레파라도가 되는 거예요. 예. 그러니까 일단은 이 major scale을 머릿속에 있어야 코드를 뺄 수가 있어요. 코드를 하나하나 다 외우려면 수천 개가 되기 때문에 외울 수가 없고, 이 스케일을 먼저 알아야 여기서 내가 필요할 때 코드가 딱딱 이제 빼서 쓸 수가 있죠. 그러다 보면 이제 자주 쓰는 코드는 당연히 그냥 머릿속에 암기가 되, 되는 시기예요. 그럼 한 개만 더 해볼게요. D minor major seven.
예, 파라,
레파라.
C.
C. 여기가 일 도죠.
예.
일, 이, 삼, 사, 오, 육 도, 육, C는 육 도인데요. seven음이 들어와야 되는데 육 도를 그리면 코드가 아까 major seven이 어떤 음이라고 했죠?
칠음.
예, 스케일에 있는 칠음 그대로 갖고 온다고 했잖아요.
예. 그대로.
그러면 이, 이 스케일에 있는 칠음 일, 이, 삼, 사, 오, 육, 칠을 그대로 이 도에 샵 있는 도를 그대로,
예. 아, 도샵이네.
예,
반대로
요게 D minor major seven. 이해는 되셨죠?
예.
예. 예, 요렇게 돼요. 지금 minor, minor seven. 그리고 또 자주 나오는 게 요게 메이저라는 게 없잖아요. 이 대, 대문자.
예.
그러면 아까 어떻게 한다고 했죠?
여기 옆에 써 있는데.
어, 어, 어. 복습. 한 번 더. Seven. 그러면
C 코드 도미솔하고
칠음에다가 플랫, 예, 여기 있잖아요.
칠음에다가 플랫. 예.
도미 솔에다가 칠음에다가 플랫 붙이면 돼. 그러면 디 세븐 코드는
레 파샵 라에다가
아니,
레 파샵 라 도샵. 어.
seven 코드는 칠음에다가
플랫.
그러면
레 파샵 라에다가 C?
요, 요 스케일을 다시 한번 보시고요. 칠음에다가
지금 샵 있는데 플랫.
그럼 아니다.
자, 일단 레, 파샵, 라에다가 seven 하면 칠음에 플랫을 붙이는 거니까
네.
요 스케일 칠음에다가 일, 이, 삼, 사, 오, 육, 칠음에다가
도에다 플랫 붙이면.
예. 그 왜 자꾸 C가 나오냐면요. 이 음에다가 자꾸 붙이니까 그러시는 건데 여기 이 스케일 요 음에 조표를 앞에 보셔야 되잖아요. 조표가 붙어 있는지 아니면 다 보셔야 돼요. 그럼 야에 도샵이 붙어 있으면 플랫을 붙이면
도.
예. 이렇게 돼요. 이 야, 야를 볼로 보면 안 되고 한 음에 붙어 있을 때마다 야 붙어 있는지를 보셔야 돼요.
제가 자꾸 까먹는데 앞에 앞에 붙어 있어가지고.
음, 음. 이렇게 찾으시면 돼요. 헷갈리시죠? 일단 마이너 메이저 차이만 아시면 돼요. 삼음 플랫 붙이는 거랑 아닌 거랑 그거 차이만 오늘 아시면 돼요. 그러면 G, 자, 요거, 요거랑 비교를 하게.
네.
이거 한번 그려보시겠어요?